혹시 지금 가성비 좋은 전자제품을 찾고 계신가요? LG전자 디오스 AI 오브제컬렉션 팔삼이엘 양문형 냉장고는 당신의 주방을 한층 더 세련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Artlist dot i o.
이 제품은 넉넉한 팔백삼십이 리터 용량으로 삼 인 가족이 사용하기에 충분하며 깊고 넓은 수납 공간을 제공합니다. 디자인은 four door처럼 보이는 two door 구조로 깔끔하고 세련된 외관을 자랑합니다. 특히 밝은 색상은 주방을 환하게 만들어주며 에너지 효율 이 등급으로 경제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소음이 적고 성능이 뛰어나며 AI 절약 모드로 장기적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손자국이 남는 점과 문이 완전히 닫히지 않는 경우가 있지만 전반적으로 가격과 디자인 면에서 최고의 선택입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을 사용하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